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일기도 참 하나님께서 좋은 날씨를 허락해 주셨어요. 예, 예, 이렇게 멋있는, 예, 하늘, 예, 얼마나 멋집니까? 예, 이렇게 멋있는 하늘을 지으신, 그리신, 하나님은 그림 그리듯이 이렇게 지으시고 만드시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멋있는 하늘을 만드신 하나님의 성품 자체는 얼마나 멋있을까. 네, <laughs> 이런 묵상을 해봅니다. 네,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예, 저희 학촌전도자 채널이 성경 말씀을 사랑하는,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성경 말씀을 더 사랑하는 채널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과 함께함이 내게 복이라. 하나님과 가까이함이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네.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을 또한 성경 말씀을 통해서, 네, 이렇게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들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물론 신명기 보면은 너를 교훈하시려고 환호로서 너를 이렇게 음성으로 부르시며 라는 말씀이 있어요. 예. 또 시편에 보면은 음성, 예. 또 예수님께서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나니, 네, 예, 음성, 귀로 들을 수 있는 음성, 하나님의 음성을 귀로도 들을 수 있지만 흔히 보통의 대개의 경우에는, 네, 하나님의 음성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 듣습니다. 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네, 순종이 제사보다 낫거든요. 네, 한 번의 예배, 한 번의 어떤 그 제사보다 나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순종하는, 네, 아브라함이 순종했잖아요. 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어요. 네, 순종했기 때문에 정말 위대한 또한 인물이 되었죠. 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위대한 인물이 되기 위해서 순종하는 게 아니고, 그것도 그럴 수 있겠지만은, 네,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네. 주님께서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이 알게 하라. 주님께서 가깝다. 예, 예수님이 오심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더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하며 성경 말씀을 더 추구하고 사랑하는, 네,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예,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예, 예수님 오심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예, 성경 말씀을 더 사랑하는, 이웃을 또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고 또 복음을 전파하는, 네, 저와 여러분들의 이러한 삶이 됩시다. 네, 이 뒤에 모습도 상당히, 예, 엄청나게 멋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그 성경 말씀을 보다가 이제 그 잠언에 보면은 내 아들아, 또 이제 그 잠언 성경 말씀을 보게 되다가 이제 그 하나님의 이름만 이렇게 봤을 뿐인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네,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이름, 하나님의 이름만 봤을 뿐이 눈물이 그렇게 나더라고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고 합니다. 네, 가장 진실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네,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린 것보다 이에 더 큰 사랑이 없다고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예, 저희들을 위해서 십자가 지셨습니다. 예, 그래서 그 크신 그 사랑을 더 깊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예, 예수님, 예, 더 사랑하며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축복합니다.